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군사문제연구원 군사사연구실장으로 있는 이내주입니다.
저는 신종태 교수입니다.
지난 전쟁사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도 국내 최고의 전적지 답사가이시면서 군사연구가이신 신종태 교수님을 모시고 전적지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인데 프랑스 알사스 로렌 지역의 독일군 요새지를 답사하는 이와 같은 시간을 여러분들하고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사스 로렌 지역인데요, 오늘.
예.
거기부터 잠깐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지금 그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빨간 원으로 표시되어 있는 프랑스하고 독일의 그 국경 지역, 그쪽을 통상 그 알사스 로렌 지역이라고 합니다.
예.
현재 그 면적은 한 만 사천사백구십육 제곱킬로미터 정도고, 그 지역에서 제일 큰 도시가 스트라스부르라는 그 도시입니다.
예.
그 이십 세기까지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 중요한 그 분쟁 지역이었죠. 음. 그리고 그 지역에는 철광석 매장량이 풍부하고 비옥한 땅으로 또 포도주 생산지로도 유명합니다.
음, 백포도주 생산된다는 얘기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근데 알사스 로렌 하면 사실은 우리나라 연세 드신 분들한테 낯설진 않거든요. 그 이유가 아마 마지막 수업이라고 교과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프랑스 단편 소설로 우리 교과서에도 음.
예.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프랑스 작가 그 알퐁스 도테가 천팔백칠십삼 년에 그 소설로 음. 발표를 했죠. 이 작품은 천팔백칠십일 년 프로이센과 프랑스 전쟁에서 프랑스가 패배하면서 이 알사스 로렌 지방을 프로이센, 다시 말하면 독일 제국에게 그 넘겨주는 그 시기를 배경으로 했죠.
독일, 예.
그리고 이 알사스 로렌 지역은 과거에는, 오래전에는 원래 또 프로이센 영토였습니다. 음. 그런데 오랫동안 프랑스가 점령하였다가 다시 독일에게 또 돌려주는 그런 시점이 보불전쟁 끝나고 나서이죠.
음, 복잡한 지역이네요. 그 마지막 수업 제목이 좀 많이 들었는데 저 내용이 좀 뭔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소설 내용은 그 주인공 프란츠라는 학생이 매일 학교에 그 지각을 했는데 음. 이 아이가 어느 날 학교에 늦게 가게 되는데 가보니까 마을 어른들이 학교 교실에 많이 와 있었던 겁니다.
어, 예.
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날이 독일 영토로 되었기 때문에 독일어 이외에는 다른 이제 언어는 가르칠 수 없다 하는 명령이 베를린에서 학교로 이제 하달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 프란츠는 마을 사람과 그 다른 학생들과 함께 마지막 프랑스어 수업을 받게 되죠.
음.
그리고 그때 수업이 끝날 때 그 선생님이었던 아벨이 Vive France, 이게 이제 프랑스인데 프랑스 만세라는 그 구절을 갖다 칠판에다 쓰고 말을 잇지 못하는 장면으로 끝나는 소설입니다.
프랑스 만세. 예. 예.
다시 말하면 이 소설은 프랑스인들에게 민족의식과 모국어의 소중함을 가르쳐 주었다 하는 그런 음. 주제가 되겠습니다.
하기야 그 십구 세기에 가면 민족 국가들이 나오는데 민족을 구분하는 큰 기준 중에 하나가 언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말을 쓰다가 독일어를 쓰게 되니까 이제는 마지막 수업이라는 얘기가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그 알사스 로렌 지역이 이십 세기뿐만 아니라 십구 세기에도 이게 영유권이 상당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현장에 가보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이게 독일 사람인지 프랑스 사람인지 정체성이 좀 혼란스럽다는 음.
예, 음,
얘기도 가끔 하기도 하죠. 십구 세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지역은 대부분 프랑스가 차지를 했죠.
음,
그런데 천팔백칠십일 년 보불 전쟁에서 독일이 승리하면서 이 알토란 같은 지역을 다시 독일이 지배하게 됩니다.
어, 예,
그러나 천구백십팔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프랑스가 또 승리를 음. 하게 되죠. 그러면서 프랑스가 다시 알사스 로렌 지역을 또 차지하게 된 겁니다.
어, 예, 음.
아시다시피 그리고 나서 천구백사십 년도에 그 히틀러가 프랑스를 침공하면서 그 지역을 또 독일이 가져가게 되죠.
<laughs> 참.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다시 이제 프랑스가 되찾는데, 특히 풍부한 철광석 자원, 음. 비옥한 토지로 해서 아주 옛날부터 독일과 프랑스가 서로 탐내는 그 지역이 있습니다. 음. 현재 프랑스 철광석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알사스 로렌 지역에서 어. 생산한다고 합니다.
아니, 구십 퍼센트면 뭐, 천팔백칠십일 년에 이제 보불전쟁 프랑스 거를 프로이센 독일이 가져갔고, 그 다음 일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다시 또 프랑스에 돌려줬는데, 그럼 이 차 대전 때는 어떻게 됐어요?
거의 다죠. 그렇죠. 예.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때는 독일이 점령을 했죠.
그렇죠. 아, 또 다시.
예, 한 오 년 동안은 또 점령했다가 끝나고 나서 또 프랑스가 가져갔던 거죠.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독일이 상당히 오랫동안 거기를 차지했었을 텐데 참 복잡하기도 하네요. 그러면 거기에 독일과 관련된 뭐 유적지, 전쟁 유적지가 있겠네요. 거기를 답사하고 오신 거죠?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알사스 로렌 지역에 가면 대표적인 전쟁 유적지가 독일이 천팔백 년대 말에 축성한 게트랑제 요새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요 요새는 프랑스 국경 지역 도시인 메츠에서도 가까운 독일군 지하 요새였습니다.
어, 예. 저 메츠가 독일말로 메츠고 프랑스말로 메스로 간 그 지역이겠죠.
예,
그 요새가 프랑스, 현재는 프랑스 영토 내에 있잖아요. 근데 독일군이 그럼 그 요새를 만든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프랑스 메츠시에서 기차로 한 삼십 분 정도 가게 되면 아주 작은 도시인 시온빌이라는 그 조그만 도시가 있습니다.
어, 예. 음,
이 독불 국경 지역에 가까운 이곳은 십구 세기 이후에 보불전쟁, 제일, 이 차 세계대전 수차례 전쟁이 있었던 그 격전지였죠.
음.
따라서 오늘날까지도 메츠, 낭시 등 프랑스 주민들 중 일부는 자기 자신이 독일인에 가깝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러면 독일은 왜 이 지역에다가 이처럼 거대한 요새를 축성한 거예요?
천팔백칠십일 년 보불전쟁이 끝나고 나서 독일은 프랑스의 메츠나 낭시 지역이 포함된 알사스 로렌 지방을 점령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영구적으로 그 지역을 독일 영토로 굳히기 위해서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거대한 지하 요새를 시온빌 근처에 건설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음.
특히 저 지역은 메츠시와 룩셈부르크를 연결하는 철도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음. 그리고 프랑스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독일의 당시의 전략적 요충지였죠.
아, 그렇기도 하겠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쏙 지도 보니까 독일 쪽으로 쏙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지역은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대중교통으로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현재 그 보이는 자료가 독일군 지하 요새죠. 지금 보시면 아주 두터운 벽으로 되어 있고 저 안쪽에 지하가 있고 저 요새를 중심으로 해서 또 외곽에 벙커라든지 교통호라든지 지뢰지대 이런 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어, 겉모습만 보고 상당히 아, 거대하다, 웅장하다는 느낌이 이렇게,
예. 거의 두께가 소개하기로는 한 이 미터 내지 삼 미터 정도, 예, 그 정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아, 그 정도입니까? 아니, 아까 그 시온빌이라는 도시도 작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상당히 좀 숲이 우거져 있는데, 어떻게 여기를 찾아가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찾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음. 그날이 일요일인데 일요일 되면 유럽 지역 웬만한 마을은 사람 구경하기가 힘들죠.
그렇죠. 특히 시골은 뭐,
구글 지도로 확인해봐도 그게 잘 나오질 않아서 결국 현지 주민을 통해서 가는 길을 확인해 보려고 그랬죠.
어, 음,
근데 마침 주일 예배를 보고 있는 교회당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사람들이 있으니까 만나려고 그랬는데 그 예배가 끝날 무렵 동양인 모녀가 나와서 피아노를 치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찬송가 연주가 있었습니다.
어, 예, 예, 예.
이 끝나고 나서 유심히 보니까 저 사람들 한국 사람들 같다 해가지고 만나보니까 역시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냥 느낌이, 아, 아, 느낌이 그 오셨군요.
예, 예.
아니, 그런데 이상한 게 그 국경 지역이고 시온빌이 완전 시골인데 저기도 한국 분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저도 그 참 어떤 저런 시골 지역에 또 이 한국 사람이 와 있나 그런데, 예, 제가 한번 단에 한번 여쭈어봤죠.
글쎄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정도 거기 정착을 했답니다.
음,
천구백구십 년대 남편이 대기업 주재원으로 프랑스 메츠에서 근무하다가 그때 아이엠에프가 터졌죠.
그렇지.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귀국했는데 그 가족들은 그 시온빌에 남아서 조그만 사업을 시작했답니다.
음, 아,
어, 처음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사업도 안정되고 음. 두 자녀는 프랑스 대학에 다니고 있고 가족들 모두가 프랑스 시민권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그 여자분이 한 오십 대 후반 정도 한 되셨다는 거 보니까.
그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분이 뭐 이렇게 아는 체만 한 게 아니라 도움을 주셨나요?
아, 예.
찾는데?
어, 당연히 제가 그런데 찾아간다고 그러니까 음. 자기 승용차로 이제 요새 지역까지 안내해 주겠다고 그랬죠. 근데 문제는 그분도 그 목적지를 사실 잘 몰랐습니다.
하기야, 그렇죠.
끝내 찾지를 못했죠. 어. 사실 한 이십 년 정도 그 마을에서 살았는데 그 부근에 있는 독일군 요새 유적지가 있다는 자체를 <laughs> 몰랐습니다. 결국 이제 다른 사람 음. 대문을 두드려서 현지 주민에게 물어보니까 위치를 확인해 줘서 그분이 요새까지 자동차 태워다 줬습니다.
진짜, 진짜 어렵게 이렇게 찾으셨네요.
<laughs> 예.
그러면 찾으셨는데 거기가 이렇게 산속에 그런데 그렇게 방문객들을 받고 이렇게 돼 있나요?
아, 그게 일주일에 예, 몇 번씩 봤는데 사람들이 모이면 옛날 독일군 복장을 한 그 안내인이 한 사람 있으면서 사람들이 모이면 안내를 해줬습니다.
아, 음. 아, 그 사람이 그 언제 아까 이제 뭐 천팔백구십구 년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예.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공사가 시작되어서 한 육 년이 지난 다음 그 천구백오 년도에 그 요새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어, 꽤 오래됐네요. 어.
그리고 그 실제 요새 안에 들어가면 조그만 이런 전시실이 있는데 요새 역사를 설명하는 여러 자료들이라든지 사진들이 그 안에 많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사진을 보면 인근 군수공장에서 대형 화포를 포함한 여러 군사 장비를 대량 생산해서 인력으로 그 산 위에까지 다 끌고 올라와서, 그리고 산 위로 올라온 도로도 만들고 멀지 않는 곳에 있는 강은 성벽까지 쌓는 그런 자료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끌어. 아, 그런 식으로 진짜 천혜의 요새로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네요.
네.
그러면 그 자세한 사항들이 뭐 안내 설명문이라든가 뭐 이런 자료들이 거기 비치돼 있었습니까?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눈여겨본 것은 대규모 그 토목공사를 하면서 엄청난 인력이 거의 한 육 년 동안 노동으로 사실 이제 그 요새를 만든 거죠.
그렇게 했겠죠. 예, 예.
그런 생생한 모습이 사진 자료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음. 제가 느낄 때는 당시에 독일은 전 국력을 쏟아부어서 다음 세대의 전쟁을 준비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어. 백여 년 전에 이미 미래전은 대량 살육전이 될 것이라는 것을 독일 군 당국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독일이 뭐 또 그때 토목 기술도 발전했으니까 그냥 쏟아부어가 만들었나 보네요.
예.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안에 뭐 혹시 뭐 시설들이 뭐 있었습니까?
예, 거기에 보면 요새 지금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있죠.
지금도?
바깥에 노출된 콘크리트 두께 벽이 한 이 미터 내지 삼 미터 정도 되고 어. 평소에 한 이천 명 정도의 독일군 장병이 거주했다는 겁니다.
그 안에서요?
특히 화약무기 발전으로 파괴력이 강한 그 포탄으로부터 이 전투원들 보호하기 위해서 거미줄처럼 얽힌 견고한 지하 터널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더 놀란 것은 요새 주변에 종신 깊은 철조망과 지뢰지대를 구성하고 있는데 이 교통호에 배치된 소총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두꺼운 철판으로 가지고 개인 참호 덮개를 덮어뒀습니다.
어, 독일 사람들 답네.
예, 그 옆에 포탄이 터지거나 공중 폭발하면 노출된 그 전투원들이 다치지 않게끔 파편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시설까지 갖춰놨습니다.
예. 음, 어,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이제 전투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설들, 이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전투할 때 이제 보호하기 위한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거기에 사람들이 기거하지 않습니까?
예.
그 안에 뭐 다른 시설도,
사진에서 보신 그 시설 안에 들어가면 난방, 숙소, 목욕, 주방시설 이런 거 다 안에 다 갖춰놨습니다.
어, 어, 그 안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아유, 그럼요. 예. 특히 그 병사들이 좋아하는 피자, 당시에는 화목을 이용해서 이 대형 피자 요리 기구까지 비치되어 있었는데 얼마나 설계가 잘 됐냐면 장작을 피우거나 그러면 연기가 많이 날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그래.
그게 밖으로 자연스럽게 배출될 수 있는 그 시설까지 되어 있고, 안내원 말에 의하면 지금도 피자를 쓸 수 있다고 그럽니다.
어. 아, 이제 관광객들 기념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데 이제 이게 요새지 않습니까?
예.
요새면은 이제 멀리서 이제 다가오는 적한테 대형 무기로 그걸 제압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런 혹시 무기 있었습니까?
예. 어, 그럼요. 그 화포가 그 요새 밖으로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완전히 솥뚜껑처럼 음, 이 덮여 있죠.
어, 예.
우선 실내에서 이렇게 볼 때는 들어가서 사격하는 시범을 봅니다. 물론 공포탄이죠.
어, 예.
놀란 것은 딱 화포를 쏘고 나면 탄피가 추출되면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가지런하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밖에서 나와보면 백이십이 밀리미터 화포가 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거리가 한 구천칠백 미터 정도 되니까 거의 한 십 킬로미터에 가깝죠.
그렇습니다. 어,
그런 화포 진지들이 그 요새 외곽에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 십 킬로미터, 백오 밀리미터가 십 킬로미터 정도면 우리 육이오 전쟁 때 그 백오 밀리미터하고 거의 같은 것 같은데, 그 시차는 거의 반세기인데, 반세기 전에 그런 시설을 했다는 게 참 대단하게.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참 이 원통형 실린더를 통해서 탄피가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떨어지는 음. 그런 설계까지 되어 있고, 저런 걸 봐서는 천구백 년대 초에 독일군의 그 무기체계 수준이 굉장히 그 발전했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예.
하지만 그 당시에 우리 뭐 대한제국이었죠. 무기체계를 비교해 보면 얼마나 당시에 우리는 서구 국가들에 비해서 낙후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는지 상상이 됐습니다.
그거 보면은 지금 우리가 K방산, K방산에서 그 원산지인 유럽에다가 지금 무기를 수출하고 있는 걸 보면은 참 그동안에 엄청나게 우리가 많이 발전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유, 그럼요.
저 뭐 지금 알사스 로렌에 있는 유명한 그 게트랑제 요새에 대해서 쭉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서양의 역사를 보면 이십 세기에 독일은 두 번이나 큰 전쟁을 일으킨 사실 전범국가지 않습니까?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예, 예.
근데 그 현장을 이렇게 가서 보시니까 어떤 소회가 이렇게 들으셨어요?
그 안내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도적으로 그때 역사를 상기할 수 있게끔 옛날 독일군 복장을 한 그 안내원이 한 세 시간 정도 요새 내 외부 관람이 있었습니다. 음. 이 전쟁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독일은 일찍부터 이런 거대한 지하 요새 건설에 엄청난 돈을 퍼붓지 않았나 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니면 위대한 독일 제국 건설을 위해서 사전 포석으로 음. 이런 시설을 만들지 않았던가 하는 인생을 들었습니다.
음. 아까 그 앞에서 그 게트랑제 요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 거 들으니까 엄청나게 규모가 큰데 이천 명 정도 뭐 들어가 생활할 수 정도로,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따지면은 돈이 엄청나게 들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이렇게 상당히 그 심혈을 기울여서 요새를 만들었는데, 요새라는 게 실전에 쓰려고 한 거잖아요.
예.
근데 실제 썼나요?
<laughs> 예. 그런데 사실은 이 요새는 한 번도 실전에는 사용하지를 못했다고 그럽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어, 나중에 독일은 그 실전에 한번 이 요새 시험을 못 해봤는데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이 요새 자체가 프랑스군에게 넘어오게 되죠.
그렇겠죠. 네.
그리고 프랑스군은 이 요새를 참고로 해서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이 요새를 기준으로 해서 마지노선 건설할 때 예, 많은 참고를 했다고 그럽니다.
아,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 나눴던, 아, 그러네, 그러네.
예,
그러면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프랑스 쪽으로 이게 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요새 시설이 뭐 어떻게 그냥 버려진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프랑스에서는 그걸 활용하고 있나요?
우선 그 천구백삼십 년대 프랑스 육군은 이 요새를 독일 국경 지역의 전방 마지노 라인에 군수품을 지원하는 그런 핵심 거점으로 썼다고 합니다.
음, 재활용한 거네, 말하자면. 예, 예,
그렇죠. 일단 그 위치가 조금 다르니까 마지노 라인에다 군수품 지원하는 그런 거점으로 썼고, 천구백사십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독일군이 다시 이 요새를 가지게 되죠.
예, 예, 예.
그리고 전쟁이 이 차 세계대전 끝나면서 미군이 이 요새를 다시 또 차지하게 됩니다.
아, 그 미국에 들어오니까, 예, 예, 예.
예. 그리고 미군이 가지고 있다가 프랑스군에게 넘겨줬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프랑스군 병참 부대가 주둔하다가 음. 철수했고, 지금은 관광객들에게 음. 일주일에 두 번 내지 세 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실제 가서 보니까 관광객이 있긴 있어요?
어, 한 십여 명 정도 이제 <laughs> 예, 예, 옵니다.
아, 그래요? 아, 대, 대부분 프랑스, 독일 사람들이고, 이제, 음, 이제 한국 분으로는 유일하게 아마 같은데.
그렇죠. 예, 전쟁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 예. 그 뒤에 또 누가 갔는지는 모르죠.
아, 자, 오늘은 프랑스와 독일 국경 지역에 있음으로써 역사적으로 주인이 여러 번 바뀌면서 어느 면에서 상당히 기구한 운명을 갖게 됐던 알사스 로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이제 독일이 십구 세기 말에 이제 구축했던 게틀랑주 요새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예.
알사스 로렌, 우리가 마지막 수업에서 많이 들었습니다만 거기가 군사적으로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이 전쟁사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새롭게 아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